오늘 제가 소개 드릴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벤입니다. 판매가격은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9년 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색상입니다. 검정색상이고 뒤에 이렇게 쪽률이 나와 있고요. 뒤에 적재함도 유리벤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상태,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전시되어 있고 앞좌석 시트, 그, 보시면전자시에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 시트도 깨끗하게 잘 보존이 돼 있고요. 핸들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블루투스 되고요. 주행 거리는 117,000km 주행했습니다. 19년식에 또 오벤입니다. 더뉴. 앞쪽 대시보드에 이렇게 커버가 씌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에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하이패스 눈미러플랙박스 달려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에코 기능 대고에 미끄럼 방지 기능 있고 뒤에 적대함 상태입니다. 눈도 깨끗하고 타이어 실 상태. 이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은 2019년 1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1만 7천km 주겠습니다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에 앞펜다 이렇게 단순 판검 들어가 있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은 언덕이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정리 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벤입니다한매가1 4 5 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눌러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